안녕하세요. 예, 고난주간 여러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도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친구야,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네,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마지막 공생애 한 주간을 보내시는 이때는 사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배반당한 시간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날 종려주일에 수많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수님을 호산나 부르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배신의 일들이 있었죠. 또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나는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했지만 예수님께서 정작 십자가에 오르실 때에 그들은 다 두려워서 외면하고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배반이죠. 배반 가운데 가장 절정은 바로 가룟 유다의 배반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삼 년 이상 예수님과 동거동락했던 가룟 유다인데 결국 그 제자가 예수님을 팔아버렸던. 자, 사십칠 절 한번 보세요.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이미 최후의 만찬 때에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넌지시 말하면서 돌이킬 기회를 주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국 가룟 유다가 배반하고 말았습니다.
사십팔 절 예수를 파는 자가 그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이미 사인을, 이미 약속을 다 해두었죠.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사랑의 키스, 가장 다정하고 친절함의 상징인 이 입맞춤을 배신의 사인으로 만들었던 가룟 유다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고난주간이 사실 예수님께서 많은 배반을 당한 그러한 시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가룟 유다와 베드로, 우리 지난 주일에 말씀을 나누었죠. 참된 믿음. 참된 믿음은 그냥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거나 한때 그분과 동행하거나 체험했던 경험이 있다고 해서 참된 믿음이 되지 않는다. 느부갓네살 왕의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똑같아요. 베드로와 가룟 유다 둘 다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둘 다 예수님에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둘 다 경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베드로는 삼십일 절에 보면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가룟 유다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 모두가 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외면하고 버리리라 말씀하셨어요. 경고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랬느냐 하면 삼십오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더라. 그러나 그들도 다 예수님을 떠나고 배반하고 말았죠. 가룟 유다도 경고를 받았습니다. 너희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느니라. 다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또 예수님의 경고를 들었다. 이런 면에 있어서는 가룟 유다와 베드로 그리고 다른 제자들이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가장 큰 차이가 뭐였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해서 넘어졌잖아요. 베드로 너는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닭이 울기 전에. 그런데 결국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닭이 울 때에 마침내 뒤늦게 깨닫고 통곡하면서 회개를 하는 모습을 칠십사 절에 보면 볼 수 있어요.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한다. 그러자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통곡했다. 회개했다는 거예요. 다시 예수님에게 돌아오고 또 예수님에게 사명을 받고 복음의 종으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룟 유다는 후회하고 깨달았지만 결국 눈물 흘리지 않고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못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의지가 있지만 또 머리로는 알지만 우리가 믿음대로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때때로 이 베드로와 제자들처럼 넘어질 수 있어요. 연약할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고 참 비참함 가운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참된 믿음이 있으면 결국 돌이키게 되는 거죠. 눈물과 간절함과 통곡과 회개로 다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돌아오게 되는 것. 그래서 주님이 내미는 손을 붙잡는 것, 다시 일어서는 것. 이게 바로 참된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고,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결국 우리는 돌이킬 수 있는 능력도 은혜도 누릴 수가 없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또 이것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다시 지쳐 있다면, 넘어져 있다면, 상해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내미는 손을, 손을 붙잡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눈물로 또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예, 그러한 은혜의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과 또 가룟 유다에게 말씀과 경고를 주셨건만 베드로는 눈물로 돌아오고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끝까지 자기 길을 고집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지만 늘 승리하지 못하고 넘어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오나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다시 눈물로 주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